야. 뭐냐? 아, 이렇게 것 같다. 야, 내가 밀어줄게, 내가.
아이씨, 필요 없어.
아!
야, 이렇게
<laughs> 너 왜 그러냐? 너 왜? 야, 와와. 야, 왜? <laughs> 왜 물어볼라? 오, 나이스. 나이스, 난 무슨. 야,
극한
너 극한도 못한다. 못한다, 못한다. 야, 나를 흑해야지. 야! 야, 니는 왜 설치했냐? 아,
이게 안 돼.
됐어. 어.
점핑!
<laughs> 그렇지, 무슨. <laughs> 야, 내가 사다리 설치해놓을게.
아!
너무 무서워! 아! 으흑, 으흑, 으흑. 거의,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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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르렁, 으르렁.
아, 야, 사다리 설치했는다며!
아니, 나 떨어졌어, 갑자기. 잘했다. 아! 흙은 설치했는데 내가 떨어졌어.
짜증나.
흙은 설치했는데 내가 떨어졌어.
흙을 설치하지 마. 야, 니 때문에 목소리 쉬었어.
야, 일단 와.
니 때문에 목소리 쉬었다고.
어. 야, 이거 어렵다. 오, 오, 오. 이렇게 한 다음에 나이스!
어. 아, 그 옆에도 설치해놔야지.
야, 세, 야, 세트 포인트. 이거 뭐야? 야, 여기 뭐야?
어,
그건 내가 깨줄게.
설치해놓으라고.
설치했다고.
잘 설치해놓으라고.
그래서 나 저기 했어.
아니, 이렇게 설치해야지. 흙 옆에다 설치하라고, 이 옆에. 네.
야, 나 점프. 야, 이거 세트 포인트 죽어도 육이나 살죠. Go go. 대박, 대박. 야, 근데 나 스폰할 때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어, 맞아. 이어서, 이어서.
이 라운드.
야, 나한테, 나한테 흑
극한이, 얘 극한이래!
어디?
점핑!
극한 일이 됩니다.
야, 극한. 자, 아, 야! 아, 밀어주면 될 거 아니야!
야, 어, 야, 흙을 왜 버려? 야, 어떻게 여기?
가!
야! 야! 그런 거 없다고! 내려와! 내려오라고!
어떡해. 왜? 왜?
죽겠지!
아! 나 이제 쓸모없는 놈인가 봐.
그래.
나이스.
<laughs> 자, 야!
어, 미안해.
나갈 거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여기 스폰되잖아.
하나, 셋.
둘, 셋, 점프! 야, 니 영상 떨어졌어! 야, 내가 밀어줄게, 내가 밀어줄게, 내가, 내가.
어? 얘가 밀으라고 했지.
자, 여기 들어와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니가, 야, 이거 표지판 부숴야 되는데? 야, 표지판으로만 돼.
진짜, 진짜 못해서 그래.
자, 하나, 둘, 셋! 오, 성공!
내가 깨줄게.
어, 야, 나 어떻게, 나 어떻게 가? 못 가! 나 못 가, 못 가.
허허.
아무래도 이리 가야겠어. 죽질 않았으니까.
흙을 캐야겠는데?
아, 죽질, 죽질 않았으니까.
아,
잘 가! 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게임 모드가 안 돼.
어, 뭐야?
어? 헛, 자. 오지 마! 왜?
야, 나 세칸 점프했어.
세칸 점프. 어?
하나, 둘, 셋, 야!
야! 야!
갖고 올게.
잘 가. 내 흙. 내 흙이.
점프!
아! 날아갈 거임.
예!
아, 왜 미냐?
야!
나 맨날 죽일 거임. 나 죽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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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죽임, 니 죽임, 니 죽일 거임. 야! 밀지 마라. 어? 아! 오! 따라, 따라, 따라.
자!
어?
어.
어. 아무래도 이거 설치해놔야겠는데?
설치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치하세요, 빨리.
야!
<laughs> 어떻게 죽었어?
네가 밀었잖아, 이 바보야.
야!
아!
아! 아우.
<laughs>
내려가자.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내가, 내가 들어가서
니 먼저 가.
야, 때리기 없기.
네가 화내면
아, 니 때문에 목소리 쉬었다고.
좀 있으면 기다려. 내가 아주 쉬운 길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제 아주 쉬운 게 만들어질 거야.
야!
야, 에메랄드 블록 부숴야 돼 실패했잖아. 알았어, 미안해. 안 할 거지?